브리트니 스피어스, 안타까운 소식, 다리 부러져, 해외 이슈. 마이데일리는 광명동 기자, 세계적인 팝스타 브리트니 스피어스, 43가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다. 그는 5일, 현지 시간, 개인 계정 통해 친구 집 계단에서 넘어졌다 고 밝혔다. 이어 정말 끔찍했다. 부러진 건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은 다시 붙였다. 정말 다행이다. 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공개했다. 영상 속 스피어스는 반짝이는 핑크색 란제리를 입고 춤을 추고 있었지만 몸 곳곳에는 멍과 붕대가 보였다. 손목에는 큰 멍이 있었고 다른 팔에도 멍 자국이 선명했다. 오른쪽 무릎에는 흰색 붕대를 감고 있었지만 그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춤을 췄다. 스피어스는 내 아들들이 떠나 마우이로 돌아갔다. 나는 예술을 통해 내 감정과 기도를 표현한다. 하늘에 계신 아버지, 나는 동정이나 걱정을 원하지 않는다. 그저 좋은 여자가 되고 싶고 더 나아지고 싶다. 그리고 멋진 응원을 받고 있다. 모두 멋진 하루 보내세요. 라고 말했다. 앞서 스피어스는 2021년 11월 친부의 통제 아래 있던 악명 높은 후견인 제도에서 벗어났다. 당시 그는 내 인생 최고의 날이라고 선언하며 아버지가 자신을 돈벌이 수단으로 취급하고 피임 장치를 강제로 유지하게 하는 등 결혼과 출산 문제까지 간섭했다고 폭로했다. 스피어스는 후견인 제도에서 벗어난 이후에도 종종 기이한 행동을 보여 팬들의 우려를 사고 있다.